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사건은 상상만 해도 우울해지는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 중국에서 발생한 사건인데요. 사건이 화제가 되어 사건 이후 사라지는 부부, 붉은 청춘이라는 다큐멘터리까지 나왔습니다. 피해자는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된 젊은 부부였습니다. 그들의 신혼집은 산둥성 페이현에 있었는데 현과 시골의 교차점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북쪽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 새집만 즐비해 있고 남쪽에는 숲과 채소밭, 그리고 서쪽에는 온량하라는 강이 있었습니다. 2013년 5월 15일 피해자 부부는 항상 아침 식사를 남편의 어머니 집에서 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식사 준비를 하고 아들 내외를 기다렸는데 그날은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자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전화기가 꺼져 있었습니다. 오전 10시가 됐는데도 아무런 소식이 없자 묘한 기분이 든 어머니는 다른 아들과 같이 며느리의 집으로 갔습니다. 아들의 집 문까지 다가가자 마당문과 방문이 전부 열려있는 걸 발견하였습니다. 이상하다 싶어 문을 밀고 방안을 샅샅이 뒤졌지만 부부는 여전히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집 마당에서 온몸이 붉은 액체에 잠긴 강아지를 보게 됐습니다. 너무 놀란 어머니는 다리에 힘이 빠져 바닥에 주저앉아 떨리는 손으로 겨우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고 전화를 받은 경찰은 10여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들은 우선 마당 전체를 감시할 수 있는 두 개의 카메라에 케이블이 끊어져 있는 것과 CCTV를 모니터할 수 있는 컴퓨터도 사라진 걸 발견하였습니다. 거기다 집 외벽에서 사람의 발자국과 방범용 철망에 성인 남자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큰 구멍이 난 걸 발견하였죠. 집 외부의 수사를 마치고 경찰은 세 개의 팀으로 나눠 조사를 마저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팀은 집 안으로 들어가서 조사하고 두 번째 팀은 부부가 살던 동네 이웃을 방문 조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팀은 집 주변을 수사하기 시작하였죠. 두 번째 팀은 이웃을 방문하였는데요. 이웃의 말로 부부가 야시장에서 장사를 하였는데 요즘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느라 바쁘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원한 관계를 맺을 사람들도 아니고 부부 관계도 건강해 외도로 인한 범죄도 아닐 거라고 증언했습니다. 결국 방문 수사에서 실마리가 될 만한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실내에서 수사하던 첫 번째 팀이 중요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손전등으로 비추자 바닥 곳곳에 붉은 자국을 지우려 한 흔적이 발견됐고 침실 침대에는 이불만 덩그러니 있고 있어야 할 침대 시트와 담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베개와 매트리스에도 붉은 흔적을 발견하였죠. 경찰은 또 다른 침실 바닥에서 찢어진 여자 속옷을 찾게 됐습니다. 셋째, 실외 수사팀은 남쪽 숲속에서 폐기된 지 오래된 급수소를 찾게 됐는데요. 수사 결과 그곳의 벽돌 벽에서 소량의 물방울 같은 붉은 자국과 긁힌 모양의 붉은 자국을 발견하였습니다. 위에는 모래로 지우려고 한 흔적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계속하여 남쪽으로 진행하며 수사하였는데요. 피해자의 집에서 300m 정도 떨어진 곳에 깊이 3m, 직경 1.5m 정도 되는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위에는 신선한 옥수수 줄기 몇 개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동굴의 벽에도 물방울 같은 붉은 자국이 있는 걸 발견하였죠. 경찰은 조심스럽게 동굴로 들어갔는데 동굴 안에서 대량의 옥수수 줄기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숨진 지 오래된 부부가 있었습니다. 여자의 몸에 상처가 많다는 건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계속하여 서쪽에 있는 온랭하에서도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맑은 강물 속에서 눈에 띄는 비닐봉지가 있었습니다. 비닐봉지를 강물에서 꺼내 확인한 결과 안에는 일반 쓰레기와 피해자의 옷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쓰레기 봉지에서 은행카드를 발견하였고, 그리고 봉지에 있는 청바지의 주머니에서도 은행카드 한 장을 추가로 발견하였죠. 바로 이 은행카드가 경찰에게 중요한 단서를 남겼습니다. 한 장의 카드는 여성 피해자의 것이었어요. 5월 14일 저녁 6차례를 걸쳐 11,000위안이 인출되었는데 경찰은 CCTV 영상을 통해 용의자가 돈을 인출할 때마다 매우 흥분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은 최저 생계보장 카드인데요. 뒷부분에는 부모씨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월 55원을 받을 수 있었고 최근 5월 11일에 100위안을 인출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부모씨의 집은 사건 현장과 약 100km 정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피해자와 친구도 친척도 아니었어요. 조사원은 카드 소유자 부모씨가 60세가 넘었고 건강이 안 좋고 이 카드는 항상 부모씨의 아들 부강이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어 부모씨의 혐의를 배제하였습니다. 부강은 1988년 8월에 산동 신태에서 태어나 사건 당시 25살이었습니다. 그는 고정수입이 없으며 장기간 외지에서 활동을 하였는데요. 어울려 노는 사람도 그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이었죠.
경찰은 부강의 주위 사람을 조사하여 장학군, 왕래, 그리고 조봉 3명을 용의자 선상에 올리고 지켜봤습니다. 네 사람 중 은행카드로 돈을 인출한 사람은 바로 미성년자 조봉이었습니다. 용의자의 신원을 확보하자 그들을 체포하기 위해 교통요지에서 그들의 행적을 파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5월 17일 CCTV를 통해 도망치려던 4명을 발견하곤 바로 뒤따라가 그들을 체포하였습니다. 오후 6시가 살짝 지난 시간 4명의 용의자는 전부 페이현 경찰서로 이동하였습니다. 장학군은 이미 강도죄로 수감된 적이 있습니다. 경력직인 장학군을 필두로 셋은 강도 사건을 여러 번 저질렀습니다. 왕래는 계획 담당으로서 패거리에서 군사로 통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제일 어렸던 조봉은 부모가 너무 오냐오냐하며 키워 세상 물정 모르는 망나니로 나쁜 길로 빠지게 되었는데요. 이번 범행을 저지르는 이유는 단지 핸드폰을 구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부강은 장학군 패거리의 일당은 아니고 그냥저냥 아는 사이였는데 우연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피해 여성에게 제일 악독한 짓을 한 사람이었죠. 피해자의 몸의 대부분의 상처는 부강이 만든 거였습니다. 체포된 후 그들은 범행 과정을 진술하였습니다. 사건 발생하기 며칠 전 그들은 피해자 가족의 집을 침입하여 도둑질했었는데 소량의 현금만 훔치게 됐습니다. 그러다 거실에 있는 결혼사진을 보게 됐는데요. 신부의 미모에 반하였습니다. 왕래는 그냥 그 여자가 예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집안 인테리어를 보면 꽤 잘 사는 것 같았어요. 그들은 신태시로 돌아가 훔친 돈을 막 쓰다가 결국 전부 다 써버렸습니다. 5월 13일 강도 넷은 PC방에서 큰 건 하나를 저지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5월 14일 오후 2시경에 그들은 차를 타고 페이현으로 출발하여 피해자의 집 근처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들은 급수소에 숨어 피해자 가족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오후 6시쯤이 되어 부부가 집을 떠나자 강도 넷은 담을 넘어 CCTV의 케이블을 끊고 방 안으로 침입하였습니다. 부강은 컴퓨터 모니터에 본인이 찍힌 걸 보고 삭제할 줄을 몰라 현장을 떠날 때 저장 디스크까지 떼어갔습니다.
저녁 7시쯤 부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비극이 시작됐습니다. 여자가 먼저 집으로 돌아오자 숨어있던 조봉이 그녀를 바닥으로 쳤습니다. 그리고 장학군과 왕래, 부강은 뒤따라 들어온 남자를 포박해 은행 비밀번호를 불게끔 협박했습니다. 왕래가 그의 가슴을 때리자 남자는 비밀번호 하나를 불렀어요. 하지만 핸드폰으로 확인한 결과 틀린 비밀번호였죠. 화가 난 일당은 남자를 마구 때렸습니다. 왕래는 첫 번째로 여주인이 있는 방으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방에는 여자의 비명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장학군과 부강은 남편을 안방에 가뒀습니다. 그리곤 장학군 패거리는 부강에게 요리를 시켰습니다. 부강이 만든 음식이 맛이 없어 피해 남성에게 요리를 시켰습니다. 남자 주인은 부들부들 떨면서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여자 주인은 왕래와 조봉에게 몹쓸 짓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부부가 키우던 강아지가 이상함을 느끼곤 마구 짖어댔죠. 소리가 거슬렸던 부강은 흉기를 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얼마 안 돼 강아지의 울부짖는 소리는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곤 장학군이 부부도 처리하자고 제안합니다. 당연히 나머지 셋은 모두 동의하였죠. 장학군이 여자가 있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너무 괴로웠던 여자는 장학군 일당에게 도대체 언제쯤 떠날 거냐고 물었습니다. 장학군은 이미 부부를 처리하기로 하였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순순히 우리랑 같이 놀아주면 바로 떠나지 라고 호응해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여자는 고통스러웠지만 희망을 보게 되어 고민 끝에 진짜 그냥 놀아주면 떠나는 거죠? 맞죠? 라고 물었습니다. 장학군은 흔쾌히 승낙한 후 다시 남편을 찾아갔습니다. 이어 부강은 또 여자 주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또다시 비명이 울려 퍼집니다. 장학군이 웃으며 또 은행카드 비밀번호를 묻자 절망에 빠진 남편은 카드 두 개의 비밀번호를 얘기하곤 그에게 방 안에서 얘기하는 거 다 들었어요. 제발 살려주기만 해주세요. 장학군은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말했습니다. 왕래와 조봉이 현금 인출을 하러 갔다 돌아왔을 때 부강은 여전히 여주인의 방 안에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여주인의 비명과 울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넷은 피해자의 집에서 음식을 먹고 술을 마시며 새벽까지 놀았습니다. 그 와중에 부강은 다시 일어나 여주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얼마 안 돼 여주인의 비명이 다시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3시가 조금 넘어 왕래는 그들을 처리하기 전에 부부끼리 한번 만나게 해주자고 제안하였습니다. 기타 셋도 동의하였죠. 드디어 만나게 된 부부는 애틋하게 서로를 살폈습니다. 설마 이 만남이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장학군 일당 넷은 여주인을 다시 거실로 데려가 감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무참히 해쳤습니다. 30분 뒤 여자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제 남편은요? 라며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우리가 네 남편을 숨지게 했어. 이제 네 차례야. 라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절망에 빠진 여주인은 통곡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룻밤의 고통과 굴욕을 버텨낸 두 사람이지만 더 이상의 희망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뱃속에 3개월 된 아기도 말이죠. 그들은 아무런 연민 없이 여주인을 숨지게 했습니다. 짐승 넷은 이 부부를 8시간 동안 씻어낸 후 잔인하게 그들을 처리하였습니다. 이후 그들은 부부를 급수소로 옮겨 2층 높이의 비탈길에서 굴려내려 동굴로 끌고 가 옥수수 줄기로 그들을 덮었습니다. 왕래와 조봉은 사건 현장을 청소하였습니다. 사건 발생 후 부강은 피해 남자의 청바지를 입으면서 아버지의 최저생계보장 카드를 바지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 바지에 붉은 흔적이 있는 걸 발견하여 다시 벗어 자기의 바지로 갈아입었죠. 하지만 당황한 나머지 아버지의 카드를 청바지에서 꺼내지 않았어요. 왕래와 조봉도 청소하면서도 바지 주머니를 확인하지 않아 그들을 찾아낼 수 있는 유일한 단서가 남겨지게 됐습니다. 3년 뒤인 2016년 6월 22일 최고인민법원에서는 장학군, 왕래, 부강에 대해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조봉은 직접적으로 사람을 해친 건 아니고 미성년자였던 점을 감안하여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짐승보다 못한 이 넷은 집행되기 전 교도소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조봉은 매일 교도소에서 맞다가 결국 뇌를 다쳐 치매에 걸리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남자가 반항하지 않은 이유가 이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건 강도들이 처음부터 부부를 숨지게 만들기로 결정하였지만 아무것도 몰랐던 순진한 부부는 본인이 그들의 말만 들으면 본인과 사랑하는 사람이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은 겁니다. 아내가 모욕당하는 장면을 눈뜨고 지켜보는 남편은 어떤 심정이었는지, 그리고 아내 또한 온갖 모욕을 견뎌낸 끝이 본인과 남편의 죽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절박하고 절망적인 심정이었는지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악을 절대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자신을 잘 보호하세요. 때때로 당신은 위험이 당신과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바로 곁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